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시간을 되돌리는 의사 닥터 김형록입니다. 성형수술을 받고 나서 이 상처가 아물고 나면은 늘 따라오는 고민이 있습니다. 바로 수술 흉터입니다. 이 흉터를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할지 막막해서 약국에서 여러 가지 흉터 연고 앞에서 망설이셨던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흉터 연고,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 타입인 이 헤파린 연고와 실리콘 연고의 차이점을 명확하게 알려드리고, 특히 어, 효과적인 실리콘 연고의 특징과 그 올바른 사용법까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만 어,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흉터 연고 중 대표적인 헤파린 계열의 연고와 어, 실리콘 계열의 연고, 이 둘의 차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헤파린 성분의 흉터 연고 중 가장 대표적인 제품은 노스카나나 콘트라벡스 같은 제품이 될 것이고, 실리콘 흉터 연고로 대표적인 거는 어, 본원에서 판매되는 메디스카겔이나 더마틱스 울트라 등이 되겠습니다. 두 연고의 주요 성분의 차이를 보면 헤파린 흉터 연고는 기본적으로 헤파린 나트륨과 양파 추출물이 주성분인 반면에 실리콘 흉터 연고는 말 그대로 실리콘 폴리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작용 원리가 다른데요. 헤파린 흉터 연고 같은 경우에는 혈액의 응고 억제와 염증 반응을 좀 조절해주면서 흉터를 일으키는 섬유 아세포의 증식을 좀 초반부터 억제를 해주는 역할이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실리콘 흉터 연고는 흉터 위에 얇은 실리콘 보호막을 형성하여 이것이 피부의 수분 손실을 방지하고 콜라겐이 지나치게 과생성되는 것을 억제하는 효과가 주요 작용 원리입니다. 두 연고는 사용 시점도 약간 차이가 납니다. 헤파린 흉터 연고는 상처가 아물기 시작하는 초기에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즉, 새살이 돌아나는 거나 아니면 흉터에 약간 붉은기가 올라올 때 사용을 하는 것이죠. 이에 반해서 실리콘 흉터 연고는 상처가 완전히 닫히고 그 상처가 완전히 아물어서 딱지가 떨어진 이후에 사용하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그래서 각 연고에 사용되기 좋은 적합한 흉터도 약간 다릅니다. 헤파린 흉터 연고 같은 경우에는 수술 후 초기에 붓기가 있고 많이 붉어져 있고 오래되지 않은 초기 흉터에 사용을 하게 되고, 실리콘 흉터 연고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상피화가 진행된 수술 흉터나 아니면 오래된 어, 화상 흉터 또는 여드름 흉터 등에 사용하게 됩니다. 사용기간에서도 차이가 나는데 헤파린 흉터 연고는 초반에만 흉터 관리에 짧게 사용하는 반면에 실리콘 흉터 연고는 일반적으로 상처가 아물고 약 이 주부터 최소 이에서 삼 개월까지 꾸준히 길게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연고의 차이점을 어, 간략하게 요약하면은 헤파린 복합 연고 같은 경우에는 주로 초기에 상처 관리에 사용됩니다. 쉽게 말해서 상처가 막 아물기 시작했을 때 흉터 자국이라던가 멍, 그리고 붓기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반면에 어, 실리콘 연고 같은 경우에는 상처가 완전히 아물고 난 후에 사용하는 연고입니다. 이미 형성된 비대성 흉터라던가 켈로이드 흉터를 예방하고 관리하는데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것이 가장 큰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두 연고의 차이점의 핵심은 바로 사용 시점과 그 목적이 다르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인 어, 실리콘 계열의 연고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알아볼까요? 실리콘 연고가 흉터 관리에서 왜 그렇게 강조가 되는 걸까요? 흉터가 생기는 과정은 우리 몸이 상처를 치유하는 아주 자연스러운 과정인데요. 이 과정에서 콜라겐이 과도하게 형성이 되면서 흉터가 불규칙하게 솟아오르거나 또는 붉게 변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보는 비대성 흉터라던가 켈로이드 흉터가 되겠습니다. 이 실리콘 연고는 바로 이 문제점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실리콘 연고의 첫 번째 효과는 바로 피부의 수분 손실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이 실리콘 연고를 바르게 되면은 흉터 부위에 얇은 실리콘 막이 형성되면서 이 피부의 수분 증발을 막아줍니다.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가 되면은 이 자체가 콜라겐 생성이 과도하게 일어나는 것을 억제하게 되고 어, 습윤 환경이 유지가 되므로 흉터가 부드럽고 평평해지도록 돕습니다. 마치 어, 피부 위에 얇은 보습막을 씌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효과로는 이 실리콘 피막이 적절한 흉터 부위의 압박과 산소를 조절한다는 차원인데요. 미세한 압박 효과와 함께 흉터 부위의 산소 투과율을 적절하게 조절하여서 흉터가 과도하게 커지는 것을 막아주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과학적인 원리로 흉터가 덜 도드라지고 색소 침착도 줄여주는 것이 바로 실리콘 연고의 핵심 효능입니다. 실제로 많은 성형외과나 피부과 전문의들이 흉터 관리에 실리콘 재질을 추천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리콘 연고는 어떻게 써야 올바르게 사용하는 걸까요? 어, 제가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실리콘 연고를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아무리 좋은 연고라고 해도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이 효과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실리콘 연고의 올바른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이 점은 어렵지 않으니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실리콘 연고의 사용 시작 시점입니다. 실리콘 연고는 상처가 완전히 아물고 난 다음에 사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수술 부위의 흉터가 충분히 상피화가 된 수술을 받은 지 약 이 주부터 사용을 시작하면 좋습니다. 즉, 그 이전에는 실밥 부위에 대해서 항생제 연고를 도포하다가 상처가 충분히 아물어서 실밥 제거가 완료가 된다라면 항생제 연고를 중단하셔도 좋고, 그 후에 수술을 받은 지 이 주차가 됐을 때 그때부터 이 흉터 연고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적정한 양을 바르냐입니다. 이 흉터 연고는 실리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강낭콩만큼 또는 완두콩 정도의 크기를 상처 부위에 가볍게 짠 다음에 이것을 손가락이나 또는 면봉으로 아주 얇게 펴바르시면 됩니다. 적정한 횟수는 하루에 두 번 정도 발라주시면 되고, 아침 세안 또는 저녁 세안 직후에 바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세안 직후에는 상처 주변이 가장 깨끗하고 그 다음에 피부에 다른 이물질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 아침 그리고 저녁 어, 세수 또는 세안을 한 다음에 바로 실리콘 연고를 펴 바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리콘 연고 같은 경우에는 이걸 얇게 펴바르고 나서 연고가 약간 건조가 돼야지 이것이 실제로 피부 위에 얇은 실리콘 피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바르고 난 다음에 바로 두 번, 세 번 덧바르실 필요가 없고요. 어, 한 번 바르고 나서 이것을 얇게 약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자연스럽게 건조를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흉터 연고와 함께 어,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 다름이 아니라 선크림입니다. 어, 흉터 자체는 이 흉터 연고가 적절한 보습 환경을 유지를 해줘서 상처를 굉장히 부드럽게 하고 흉터가 과증식하지 않게끔 돕는데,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을 차단해줘서 착색감이 진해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이 둘을 함께 사용하는 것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흉터 연고를 먼저 바르고 그리고 그 위에 선크림을 바르는 것이 올바른 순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흉터 연고는 생각보다 상당히 장시간 동안 발라주셔야 됩니다. 흉터라는 조직이 어, 과증식된 콜라겐 기간을 지나서 소위 말하는 염증기 그리고 증식기, 회복기를 지나는 동안에 어, 이 상태를 흉터 연고가 잘 커버를 해주는 것인데, 성숙한 흉터에 도달할 때까지 이 실리콘 연고 재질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흉터 연고의 두 가지 계열에 대한 각각의 특징, 그리고 그 중에서 이 실리콘 계열의 흉터 연고의 특징과 올바른 사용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특히 이 실리콘 계열 흉터 연고는 꾸준히 발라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술을 하고 나면은 예쁘게 꼬매는 것은 어, 저를 비롯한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의 직업적인 어떤 책임감이 뒤따르는 일이겠지만은, 수술이 끝난 다음에 어, 구체적으로 생활 습관 속에서 흉터를 관리해 주는 것이 최종적으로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도 이런 흉터 관리에 어, 만전을 기해 주시면은 더욱더 좋은 결과를 안겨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시간을 되돌리는 의사 성형외과 전문의 김형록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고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